팝아트의 거장이자 갑부 예술가 앤디 워홀, 앤디 워홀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돈을 버는 것은 예술이며 일하는 것도 예술이지만 좋은 비즈니스는 최고의 예술이다. 모든 사람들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도 많이 벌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려면 하기 싫은 일을 해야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돈이 넘치지는 않더라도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벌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사는 삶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라는 삶이며 행복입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자신이 지닌 탁월한 재능과 특성을 잃어버린 채 자신의 적성과 상관없는 일을 하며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만약 손흥민 선수가 의사나 변호사가 되었다면 지금과 같은 부와 성공을 누릴 수 있었을까요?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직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장점과 재능을 찾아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것도 가능한 빨리 찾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삶이 힘들고 재미가 없다면 자기가 가야 할 길을 아직 잘 모른다는 겁니다. 비즈니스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성공과 부를 얻고자 하는 이들에게 가장 강력한 수단입니다. 자신에게 가장 좋은 비즈니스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비즈니스가 무엇이 되었든 완벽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속성과 규칙을 꿰뚫어야 하고 그 분야에서 대가들의 방법과 태도를 벤치마킹해야 합니다. 좋은 비즈니스란 어떤 것일까요? 워런 버핏은 탭댄스를 추며 출근하고 싶을 정도로 아침 출근이 너무 기다려진다. 하루 중 가장 신나는 시간이다. 라고 말했는데 이런 일이야말로 자신에게 가장 훌륭한 비즈니스입니다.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은 소프트뱅크의 사업 목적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정보통신혁명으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모든 일은 이 한마디로 집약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돈을 벌겠다는 욕심으로 구두를 만들면 실패한다. 좋은 구두를 만드는 것은 사람에 대한 연민과 사랑에서 출발해야 한다. 살바토레 페리가모의 말입니다. 스티브 잡스도 돈을 위해 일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맛난 음식으로 손님들을 기쁘게 하는 맛집은 가격 불문하고 줄을 서서 기다립니다. 돈을 벌려면 다른 사람에게 돈과 맞바꿀 만한 가치를 제공해야 합니다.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무언가를 제공해야 합니다. 자본주의는 남을 편하게 행복하게 할수록 더 큰 보상이 주어지는 시스템입니다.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비즈니스는 가장 보람되고 즐거운 일입니다. 그 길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좋은 비즈니스입니다. 돈은 사람을 통해서 움직입니다. 인간적 매력과 올바른 인성이야말로 돈을 끌어들이는 원천적 힘입니다. 나에게 기쁨과 행복을 준다는 느낌을 받게 되면 상대방에게 끌리게 되고 비용까지 지불하게 됩니다. 상품을 만든 적도 없는 연예인, 운동선수들이 엄청난 수입을 거두는 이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크면 클수록 대가도 커집니다. 내가 세상에 주는 기쁨의 총량과 수입은 비례합니다. 많은 수입을 바란다면 우선 대중들에게 조그만 기쁨을 주는 법부터 연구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성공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다면 내가 세상 사람들에게 줄 기쁨은 무엇인지 고민해보는 것, 좋은 비즈니스는 거기서 출발합니다. 지금까지 부자들의 돈 인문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